먼 동방의 수도에는 전쟁으로 부모를 잃고 저작거리를 떠도는 고아들이 많았습니다. 이곳에서 싸움 실력이 뛰어난 한 소녀는 소매치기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그녀의 재능을 눈여겨본 관아의 무관이 그녀를 양녀로 들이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출신 때문에 과거에 응시할 수 없었던 그녀는 실력으로 평가받는 화선곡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녀는 화선곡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얼마 지나지 않아 여화선의 우두머리인 매화에 선발되었습니다. 이후 다시 전쟁의 광기가 세상을 휩쓸자 매화는 탁월한 전사로서 명성을 쌓아갔습니다. 수많은 동료와 부하들이 전장에서 쓰러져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는 점차 자신의 목숨마저 가벼이 여기게 되었지만 마침내 그녀는 염원하던 최초의 매화 출신 화선곡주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수백 년간 잊혀져 있던 푸른 불꽃 화월을 다루는 경지에 이르렀고 더욱 강한 전사가 되기 위해 화월을 완전히 익히리라 결심합니다.